안녕하세요. 팀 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네, 저희가 정말 오랫동안 심사숙고해서 이번에 팀 다이너마이트 티셔츠를 출시하게 됐습니다. 네, 혹시라도 구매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 아래 링크로 저희가 신청서를 받고 있는데 어, 앞으로 구월 이십오일까지만 신청을 받고 이후에 약 일주일의 제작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에게 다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정확한 샘플이 없기 때문에 어, 티셔츠 모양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처럼 오른쪽 가슴에 저희 이제 마크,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팔 마크, 요 팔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걸로 보시는 게 좀 더, 예, 화질이 좋고 선명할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후드 집업으로 제작해서 나온 건데, 어, 와이프 옷이라서 좀 사이즈가 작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고 또 이야기해 주셨던 태극기 부분에 관해서는 어, 인쇄를 하지 않고 실사 프린팅으로 여러분들이 또 커뮤니티에 또 많은 투표를 해주신 결과 어, 삼 번 밑에 보이시는 이미지로 제가 제작을 하게 됐고, 어, 보시면 가슴 쪽에는 이렇게 마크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오른쪽 팔에는 현재 지금 다이너마이트 마크가 들어있지만 여기에는 아마 태극기가 들어갈 예정이고, 반대쪽에는 연맹 마크, 그리고 뒤에는 저희 이미지 중에서 가장 여러분들에게 오랫동안, 아유, 잘 안 보이네. <laughs> 가장 오랫동안 사랑을 받았던 이미지로 아마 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 삼 년 전쯤에 저희가 만들어서 이렇게 해봤는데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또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 어, 가을 신상으로 또 이렇게 <laughs> 재조명하게 됐는데, 저희가 이제 티셔츠가 전문적으로 판매가 아니다 보니 어, 많은 양을 이제 보유한 상태로 이렇게 배송을 할 수가 없고, 어, 주문 제작으로 먼저 입금을 받고 티셔츠가 한번 나가고 나면 재판매가 불가능합니다. 네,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고, 왜 삼 주 동안이나 기간을 잡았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어, 조금 더 천천히 좀 진행하려고 저희가 그렇게 했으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어, 티셔츠 같은 경우는 뭐 맨투맨, 집업 후드, 티셔츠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예, 주문해 주시면 거기에 최대한 맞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기간이 조금 길지만 하지만 여러분들 기다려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저희가 배송을 짜잔 하고 끝내고 나면 아마 안 만들 것 같습니다. 네, 티셔츠를 만드는 게 쉽지가 않아서, 어, 이번에 정말 저희 같은 옷, 저희 옷 같은 경우는 뭐 구매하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옷이 조금 짱짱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약 티셔츠가 삼 년 정도 됐는데 아직 뭐 인쇄가 벗겨지거나 뒤에는 약간 깨지긴 했죠. 네, 약간 빈티지 스타일로. 하지만 요번에는 좀 티셔츠도 좀 짱짱하게 잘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일찍 주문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또 저희가 또 어떻게 혜택을 드리고 할까 좀 고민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 어, 많은 응원과 사랑 감사하고 네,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티셔츠를 많이 많이 판매해서 어, 판매 수익금 중에 일부는 대한팔씨름연맹에 기부를 하고, 또 일부는 저희 또 팀 다이너마이트 앞으로의 대회에 대해서 또 메달도 제작하고 상장도 제작하는 비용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지금 신청을 해주셨는데, 자, 기간적으로 먼저 신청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또 다양한 선물과 이벤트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신청 기간은 구월 이십오일까지고요. 자, 신청은 간단하게 밑에 보이는 주소로 어, 작성을 해서 보내주시고 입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입금만 하셨다, 뭐 잘못 썼어요, 뭐 잘 못 썼어요, 수정 다시 얼마든지 하셔서 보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입금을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거지 신청서를 냈냐 못 냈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희가 혹시라도 뭐 잘못되는 부분이 있으면 따로 전화를 드려서 이렇게 하실 건지 저렇게 하실 건지 다 물어볼 거니까요. 어, 그 부분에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어, 제가 이게 와이프 옷이라서 입을 수는 없지만, 어, 예를 들어서 아, 안 되겠네요. 예, 못 입겠어요, 확실히. 자, 보시면 이쪽에 마크 들어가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들어가고 태극기 문양해서, 요거는 이제 후드 집업이다 보니까 후드 집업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하게 입기는 되게 좋아요. 음, 추천합니다. 맨투맨도 괜찮고요. 뭐 제일 좋은 건 티셔츠인데 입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또 투표해주시고, 어, 결정주신 삼 번 태극기로 밑에 보이시는 삼 번 태극기 이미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